실력 문제 보도록 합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 8cm 반원 5래요. 각 CAB가 15도일 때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래. 전략부터 세워야 돼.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니들 요렇게 요상망측하게 생긴 부채꼴도 아닌 부채꼴 같이 생긴 요런 뭐 요상망측한 뭐라고 해야 돼? 부채꼴? 뭐 이런 거 구할 수 있어 없어?
AC 길이 구한 다음에
오케이. A, C 뭐라고요?
AC 길이.
ACB?
길이.
AC 길이를 구한 다음에 이거 니들 부채꼴로 보이면은 니들 이거 부채꼴로 보이면 돼 안 돼? 이거 부채꼴 아니야? 눈이 삐꼬해. 부채꼴 아니야? 맞지? 이거 부채꼴로 보이면 안 돼? 알겠어요? 문제 푸는 요령은요. 색칠한 부분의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될까? 이렇게 가야죠. 이건 부채꼴 맞죠? 이 초록색 부채꼴에서 못 빼는 거야. 초록색 부채꼴에서 못 빼야 되는 걸까? 이 둔각 삼각형 빼는 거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이해가? 그럼 보세요. 정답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부채꼴 AOC의 넓이 구해보세요. 부채꼴 AOC의 넓이 구해보도록 하세요. 부채꼴 넓이는 어떻게? 원의 일부분, 원 넓이의 일부분. 원 넓이는 파이 r 제곱, 일부분은 360분의 중심각. 오케이 말해? 자, 파이 r 제곱이죠. 파이 곱하기 얼마예요? r 제곱이니까 r이 얼마예요? 하나, 둘, 셋.
68, 8, 8,
그렇지. 8이니까 얼마야? 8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64, 64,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니까 360도분의 몇일까요?
120, 150,
몇일까요? 150이 되겠죠. 왜 150이야? 여기가 15도죠. 이등변 삼각형. 15도, 15도, 30도, 180도 빼면 150도. 여기가 150도.
150,
Understand? 그럼 여기는 얼마? 150도. 맞아요? 안 맞아? 지금 부채꼴 AOC 넓이 구했어요. 여기서 지금 뭘 구하자고요? 삼각형 AOC 빼자니까요. 삼각형 AOC를 빼자고요. 빼기. 삼각형 넓이니까 2분의 1 곱해주기 시작하고, 맞죠? 삼각비로 구하면 되겠죠? 두 변 길이 줬으니까 두 변 길이 곱하기 얼마?
8 곱하기
두 변 길이 곱하기 사인 얼마예요? 150이에요? 30이에요? 150이에요? 30이에요?
30,
30으로 가야지. 여기 높이로 잡고 이렇게 가야 되니까 30이죠. 지금 이해 안 가? 지금 머릿속에 지금 눈으로만 따라하고 있어. 삼각형 넓이 구하고 이런 거를 지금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큰일 났어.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은 구하고자 하는 답 나오도록 하겠죠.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아니,
답 나오겠냐 안 나오겠냐? 답 나오겠지? 이거 숫자 덩어리고 숫자 덩어리니까 나머지 할 수 있겠죠?
네.
그 다음 685번, 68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개의 직각삼각형 겹쳐놓았을 때 EBC의 넓이를 갖다 구하래. EBC라고 돼 있어요. 저 요상망측하게 생겨있는 삼각형 겹쳐있다 라고 해서 현혹되지 마세요. 딱 봐도 야 지금 이게 보여야지. 지금 한 변 길이 주고 양변 양끝값 줬죠. 그럼 어떤 느낌이야? 뭐 하고 싶냐? 갈라버리고 싶지 않아? 모세의 기적 마냥 그냥 쫙 덮고 확 갈라버리고 싶잖아. 맞냐 안 맞냐?
8,
갈르자 이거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여기 길이 얼마?
H.
H. 그렇지. 맞습니까? 그러면 10이라는 건 어떤 느낌으로 나온 거예요? 10이라는 것은
2,
어떤 느낌일까요? 10이라는 것은 B부터 여기 H라고 했을 때 BH 플러스 HC니까 제가 얼마나 익숙해졌는지 아까도 했으니까 또 한번 불러보도록 합시다. 성분 BH 이제 이런 거 그만 쓰고 싶어요 선생님이. H 플러스 뭐예요? HC가 되겠지. BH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탄젠트
H 곱하기 탄젠트 45도.
45. 45.
아직도 내가 혼자 하고 있어. 아직도 나 혼자 하고 있고, 아직도 내가 먼저 하고 있고, 아직도 나 혼자 소리 지르고 있어 지금.
H.
HC는 얼마예요?
곱하기 탄젠트 60.
H 곱하기 얼마예요? 탄젠트 얼마예요?
62.
그렇지, 60 위에 값 이용해 주는 거죠.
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럼 H 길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나오죠? 그럼 이것도 물어보고 싶어요. 탄젠트 45도 플러스 탄젠트 60도로 묶어주면, 아 이거 H로 묶어주면 얘랑, 그렇지, 루트 3 플러스 얼마?
3 플러스 1.
1 이렇게 나와야 된다니까? 맞아 안 맞아? 이거 똑같지 지금?
맞아요.
네.
아까도 답이랑 똑같죠? 그럼 H 길이는 얼마가 나오겠어?
2.
얘로 나눠주니까 2분의, 근데 2가 10이랑 약분되니까 얼마야? 5 곱하기
5 곱하기
루트 3.
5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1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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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3 플러스 5 1이에요.
마이너스 얼마나?
1.
1 나오겠지. 맞냐 안 맞냐?
맞아요.
얘 가 안 가? 얘 가? 그럼 H 길이 이거니까 높이 넓이 어떻게 구해? 밑변 곱하기 높이 때려버리면 돼. 이게 무슨 상위권 문제야? 얼어 죽을.
실력으로 문제였는데.
이게 왜 상위권 문제야? 왜 겹쳐놨다 그랬어?
그냥 그거 그냥
겹쳐놓은 게 뭐 어쩌라고? 겹쳐놨는데 뭐 어떻게 해? 아무런 정보도 없어요.
넓이에 나왔던 그거 맞죠?
아.
왜 겹쳐서 줘? 그냥 주면 되지.
일부러 겹쳐놔놓고 상위권이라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겹쳐놔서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헷갈리게 할 만한 뭐 이런 게. 헷갈려?
아, 근데 저 같으면요. A, B랑 왠지 이어가지고 막 뭐 이상하게 구했을 것 같아요.
A, B랑 연결돼 있는데 이어?
아니, 아, A, D랑.
A 요렇게 연결한다고요?
D랑 이렇게 이어. 네, 막 이렇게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오, 너무 먼 길 가고 있네. 그 다음 687번 보자. 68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변 길이가 4cm 정사각형 ABCD BCCD 중점 MN.
아, 이것도 뭔가 저번에
많이 봤어요.
자, sin X, sin X, sin X 구하라는데 X각이 전혀 안 나왔으니까 아, 닮은 삼각형이 그거 하는 거 아닌가?
했지 않나? 어,
그려요.
라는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X랑 닮은 각이 있어 없어?
했어요.
X랑 닮은 각 없어요. X랑 닮은 각은 하나도 없고요. 이건 닮음 이용하는 게 아니지!
네.
맞죠? 그럼 X라고 딱 줬어요. 그래놓고서 X를 갖다 구하라는 이 문제는 뭐 갖고 접근할 걸까? 넓이 갖고 접근하는 겁니다.
이거.
이런 생각인 거죠. 무슨 생각이냐? 자, 보조선을 하나 그릴 겁니다. 어떤 보조선이냐?
M.
M부터 시작해갖고 M까지 살포시 그어준다면 삼각형 A, M, N의 넓이를 너희들이 만약에 구할 수 있다고 쳐보자. 그러면 삼각형 ABM이랑요, ADN이랑 지금 뭘로 보이니?
아,
이거.
합동이라는 고급 용어 있으니까 합동 쓰시면 되고요. 합동이죠. 그럼 얘랑 얘랑 길이 똑같다는 얘기지. 그 한변 길이를 만약에 요거를 A라고 잡아봅시다.
네.
그럼 여기도 A지. 근데 물어볼게요.
네.
A 곱하기 A 곱하기 sin X 하면은 이게 넓이 나오는 거 아니야?
맞지?
네.
그러면 A 곱하기 sin x 하면은 이거 넓이 나오겠지?
네.
너희들이 넓이를 구하고 A 값만 구해낼 수 있다면 sin x 값 자체를 구해낼 수 있다 없다?
있다.
X는 못 구하지만 sin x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x를 구하려면 몇 도라고 구하면 돼, 안 돼? 이건 몇 도라고 물어보는 거야 지금? 아니냐? 이거 sin x가 몇 도냐고 물어보는 거야?
음.
X 각이 몇 도냐고 물어보는 게 아니죠 지금. sin x는 뭐야? 그 x 각에 대한 삼각비 값을 물어보는 거지. 이걸 몇 도라고 답이 나온다라고 해서 몇 도가 나오지 해서 각도를 계산하고 앉아있고 90도를 3등분하고 30도씩 해갖고 30도라고 쓰는 새끼들 병신? 욕하고 있네. 바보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이거 3등분 되는 것도 아니고. Understand? 이해 가해? 바이. 그러면 어떻게 넓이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덩달아 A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네.
갈 수 있으면 X도 구하자 이거야. 한번 해보자 이거지. 봅시다. 싹 지우고.
4, 4, 4, 4, 4, 4.
일단은 요 삼각형 놓고 딱 봤을 때 요거 한 변 길이를 A라고 했는데 A는 야씨 눈으로 그냥 나오겠다. 하나, 둘, 셋!
4, 사인.
루트 2.
아, 나 진짜 정말 호흡 안 맞아갖고 정말. 삼각형 ABM이라는 게 딱 봐도 직각삼각형이고 직각삼각형 두 변 길이하고 한 변 길이 모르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될 거고요. 피타고라스 빗변이니까 어떻게 두 변 길이 제곱해서 더하면 되겠지?
뭐야.
2루트 4. 아, 2루트 2.
2루트 5지 새끼들아.
아,
16 플러스 2 4 하면 얼마? 20이죠?
네.
루트 20이니까 얼마야? 2루트 5죠. 아, 이 정도는 빨리 계산돼야 될 건데 걱정이네.
머리가 안 돌아가네.
아니야. 왜 거기서 머리 탓을 해?
멈춰.
왜 내가 빠른 계산이 될까? 왜 빠른 계산이 될까라고 얘기하냐면 고등학교 선행을 통해서 이거보다 훨씬 더 복잡한 계산들을 머릿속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중학교 정도 이렇게 수준 계산하는 것 정도는 껌처럼 느껴져요. 쫙쫙 씹어줘야 된다고. 뭔 말하는지 얘가 이제 다시 봐봐. 4하고 1이에요. 이거 얼마 나오겠어? 루트 20이지.
네.
루트 20이니까 얼마니? 2루트 5죠. A 길이 얼마예요? 2루트 5가 나오겠죠. Understand냐?
네.
합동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길이도 얼마입니까? 2루트 5 이렇게 튀어나오겠지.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넓이 구해야 되겠죠? 그죠? 넓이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 아까 MN부터 어떻게 이렇게 그었지?
네.
그치? 그러면 이 전체 사각형 넓이는 얼마예요? 정사각형이라 했으니까 살포시 16이라고 읊어주시면 되겠죠?
네.
그럼 여기 2라 그랬지? 맞아요? 그럼 이 삼각형 넓이 하나 얼마입니까? 2, 4, 8에다 2 곱하니까 2분의 1 곱하니까 4지.
네.
여기 넓이 얼마야? 4죠. 그럼 여기 길이 2고 여기 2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 여기 2지. 전체 넓이는 얼마였어요? 16이었는데 4, 4, 2라고 했으니까 10 나왔으니까 이 넓이 얼마입니까? 6.
어쨌든.
이해가 안 가?
네.
전체 넓이 정사각형이니까 10, 나 혼자 하고 있어요? 이해 못했어? 너무 빨라?
봤어.
너무 빨라? 혜원아 봐봐. 전체 넓이 얼마예요?
16이요.
16이지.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는 얼마 나올까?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죠.
2,
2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 그럼 얼마?
2,
2야? 정말 2야?
아니, 아니,
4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인데?
아니.
삼각형 넓이 빨리 구하는 거 있어야 되지. 한 변 길이가 짝수면 반으로 나눈 다음에 나머지 길이랑 곱하면 되지. 혜윤아 빨리 보여야 돼. 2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야. 둘 중에 하나를 2로 나눈 다음에 어떻게 해?
아, 4요.
4지. 그럼 합동이니까 여기 또 4지?
4요.
여기 넓이는 얼마야? 여기 넓이는? 여기 넓이는 얼마야? 여기 2지?
네.
전체 넓이는 16인데 4, 4, 2니까 얘 얼마야?
네.
나머지가.
아,
엄마가 아시니? 자, 어머니가 아셔? 그러는 거? 혜윤아 이거 뭐라고요?
11.
10이에요. 그럼 봐. 삼각형 AMN 넓이 얼마라고요 얘?
아, 그래요. 10.
삼각형 AMN 넓이 10입니다. A 길이 2루트 5라고 줬고요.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 식 써보도록 합시다.
가요.
넓이 10이에요? 6이죠?
범인은 꼬물리지 마세요.
6이죠. 6.
안 맞나?
6이죠? 넓이 6이라는 거 어떻게 튀어나온 거야? 안 봐? 질문해놓고 딴짓해. 이 새끼들 봐. 집에 갈래? 영훈이? 6이라는 거 어떻게 나왔어요? 시작. 6이라는 거 어떻게 나왔어요? 두변 길이 곱하기 sin x잖아. 두변 길이 곱하기 sin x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sin x. 두변 길이가 얼마였어 아까?
어, 2루트.
나온다. 육지 금붕어 빨리 안 대답 안 하지.
이렇죠.
2루트 5였죠. 2루트 5 곱하기 얼마였어? 2루트 5 곱하기 sin 얼마야?
1초 4,
4, 5, 2.
sin
4,
얼마야?
X.
sin x 했으니까 얘 값 자체를 구하라는 거지?
8, 네.
이거 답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여기서 답 나오겠죠. 양변 나눠주면 이해 가안가?
네.
마지막 688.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폭이 각각 4cm, 3cm 두 종이 테이프 오른쪽 그림과 같이 겹쳐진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래. 겹쳐진 부분의 넓이가 뭘 것 같니?
평행 사변형.
그렇지. 평행 사변형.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
X로 봐요.
평행 사변형 이래가지고 선생님 놀랐어요.
오. 아, 얘들아.
평행 사변형이죠.
짜증나.
평행 사변형이지. 평행 사변형.
네.
이해 가안가?
가요.
따라하는 건 좋은데 산만한 건 안 돼. 산만한 건 안 돼. 따라하는 건 좋은데 산만한 건 안 된다 그랬어.
네.
평행사변형이죠. 왜 평행사변형이야?
아주 평행.
왜 평행사변형이야? 왜 평행사변인지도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높이를 같이 쓰고 아니야. 아, 각이 같아요. 각하고.
대변이
자, 봐봐. 봐봐. 왜 평행사변형이라는 거 대변 길이가 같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건데 이거 맞아. 근데 그걸 찾아내는 게 힘들어. 봐봐요. 평행사변형이라는 걸 너희들이 증명해낸다면 이 문제는 다 푼 거예요. 왜 그러냐? 눈으로 딱 봤을 땐 평행사변형이지. 근데 거기다 y라는 질문 던졌을 때 너희들이 대답할 수 있어야 돼. 그 대답에 대한 답은요, 이렇게 주셔야 돼요. 보세요. 이 문제는요, 간단하지가 않아요. 간단하지가 않아요. 보세요. 잘못하면 거꾸로 가게 됩니다. 거꾸로 가면 주객 전도가 돼버려요. 답부터 구하고 평행사변형이다 이렇게 얘기해버려요. 어? 보세요. 요거 구하기 위해서 얘가 지금 무슨 사각형인지 판단하고자 하는 거야. 일단 무슨 사각형인지 알아 몰라?
몰라.
나는 지금 모르는 상태야. 근데 자,
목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도 45도, 45도 나오지. 여기 길이 몇 센치? 4cm. 45도니까 여기도 몇 센치? 4cm. 그 투수각을 이용하든 삼각비를 이용하든 여기 얼마나? 4루트 2 나오겠지. 맞냐, 안 맞냐?
네.
이거 맞은편에 똑같이 안 나오고 똑같이 안 나올까? 똑같이 나오겠죠. 두 대변 같죠. 이해 가냐, 안 가냐? 이해가? 다음 넘어갈게요. 그 다음 여기 봐봐. 얘도 이렇게 볼까? 직각 그려봐요. 여기 폭이 3cm니까 여기 3cm지. 맞냐, 안 맞냐? 이거 맞고 직각이지. 여기 45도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도 몇 cm야?
네.
3cm? 여긴 뭐야? 3루트 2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
네.
이해가? 그럼 평행사변형 자체가 여기다 밑에다 그려놓고 볼게요. 평행사변형 자체가 여기가 길이가 얼마 나왔어요? 여기가 4루트 2 나왔죠. 여기는 얼마 나왔어요 지금? 아, 자꾸 가끔마다 이렇게 자꾸 지워지냐?
예.
여기 4루트 2 나왔어요. 여기는 얼마 나왔어요? 3루트 2 나왔죠.
네.
맞죠? 근데 여기도 어떻게? 길이 같고 길이 같죠. 평행사변형 맞죠? 알겠어요? 근데 아까 좀 혜연이 얘기한 거 보니까 여기 지금 띠지? 띠라 그랬지 이거?
네.
여기 띠라 그랬으면 그냥 억각 이용하면 나오겠다. 미안하다. 평행사변형이라는 걸 일찌감치 증명할 수 있겠네. 쏘리.
저.
어쨌든 길이는 어떻게? 이 한 변 길이랑 이 한 변 길이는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음.
이렇게 보조선 3, 4 그려서.
예.
맞아요? 여기 각도 몇 도야? 이렇게 이렇게 동위각이죠?
아, 네.
몇 도야 여기가?
45도.
45도가 나오겠죠. 평행사변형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얘 곱하기 높이지?
아, 네.
맞아요. 그럼 높이라는 건 뭘 알아야 돼? 얘를 알아야 되지? 얘 길이는 얼마라고 되어 있어?
네.
4루트 2라고 나왔지? 그럼 평행사변형 넓이 S는 어떻게 나와? 얘 곱하기 두 변 길이 곱하기 사인 얼마?
음, 음,
높이가 어떻게 보여야 돼? 높이가 뭘로 보여 지금? 높이가 뭐야? 높이 이걸로 보여야지. 이거
네.
아.
이거지? 그럼 어떻게?
네.
밑변 곱하기, 즉 3루트 2 곱하기 얘 이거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4루트 2 곱하기 사인 45도지. 그러니까 두 변 곱하고 어떻게 해? 사인 45도 또 곱하라는 거지. 그래서 얘는 3루트 2고 두 변 길이 곱하기 얼마? 사인 얼마? 45도가 되는 거지. 얘들아 이거 넓이 구하는 거 자꾸 지금 니들 지금 이거 얘기할 때만 대답을 안 해.
음,
이거 얘기할 때만 니들 대답을 안 하고 있어 지금.
음,
답은 나와 안 나와?
나와요.